Max와 Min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x 함수로 이동하고요. 자, max는 maximum 준말로요. 숫자 범위에서 제일 큰 값, 최대값이 되죠. 자, 지정한 숫자 범위에서 최대값, max 값을 구해주는 함수. 이것이 바로 max 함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min 함수는 이거의 반대가 돼요. 지정한 숫자 범위에서 가장 작은 값, 바로 최소값을 구해주는 함수예요. 자, 여기서 예제를 보면요. 사용 형식은 숫자를 직접 이렇게 입력할 수도 있고요. 역시 sum, average 함수와 인수 사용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직접 숫자를 넣어줘도 된다. 그리고 max min을 구하는 그 숫자가 셀에 이렇게 연속적으로 써 있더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범위로 넣어줄 수도 있고요. 혹시 범위가 떨어져 있다 그랬을 때는 콤마 이렇게 해가지고 셀 주소 콤마 셀 주소 콤마 이런 식으로 해서 인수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자, 예제를 한번 풀어보면요. 자, 개인 점수 최대값을 구하래요. 자, 여기 밀수가 이렇게 4개의 과목 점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최대값은 얼마가 돼요? 92점이 되겠죠? 자, 그것을 max 함수로 구할 수 있더라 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는 max 가로 열고 역시 인수 평균이나 sum 함수나 average 함수나 똑같죠? 자, 이렇게 넘버가 나왔어요. 즉 숫자들 이렇게 네 덩어리를 넣어줄 테니 이 중에서 제일 큰 값 좀 찾아봐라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엔터 누르니까 92점이에요. 자, 한번 더 해봐요. 자, 는 max 가로 열고 숫자 범위 쭈루룩 이렇게 하니까 뭐 95점 나오겠죠? 자, 예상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max 함수 또 여러분들 쭉 연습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개인 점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고 싶어요. 자, 최소값은 min 함수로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는 는 min min 가로 열고 숫자들 역시 쭈루룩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60점이에요. 이렇게 나오겠고요. 다시 한번 는 최소값은 min이다. min 함수 가로 열고 숫자 범위 주르륵 가로 닫고요. 엔터 치니까 최소값을 이렇게 구해줬어요.
자, 여기서 과목별 최대값, 예, 값이 자, 여기다 구해보죠. 그러면은 최대값이니까 max 가로 열고 그 다음에 국어 숫자들 범위 쭈루룩 넣어주고 가로 닫고 엔터 되겠죠. 과목별 최소값 얘는 minimum min이죠. min함수 쓰고 가로 열고 또 숫자 범위 국어 점수 범위 쭉 가로 닫고 엔터. 자, 이렇게 해서 어떤 숫자 범위에서 제일 큰 값 max 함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값은 min 함수를 사용해서 구할 수 있다. 자, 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컴퓨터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를 한번 구해보세요. 그랬으니까요. 컴퓨터의 최대값 max로 구하고 빼기 그 다음에 컴퓨터의 최소값 min 함수로 구한 걸 빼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일단 최대값 구해볼까요? 는 max 가로 열고 컴퓨터의 최대값이니까요. 바로 요 범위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가로 닫고 그러면 92점 나오겠네요. 자, 92. 바로 요 뒤에다가 최소값 50이네요. 걔를 min함수로 구해서 빼주면 되겠어요. 자, 더블 클릭해서 맨 뒤에다 커서 클릭해 놓고요. 빼기 min 가로 열고 컴퓨터 점수 범위 주르륵 가로 닫고 그러면 요 값이 뭐가 되겠어요? 50이 되겠죠? 그래서 아까 92점, 50점, 그래서 42점이에요. 이렇게 나왔죠. 자, 영어. 자, max 값, max 가로 열고 영어의 최대값, 그러면 영어 숫자 범위 쭈루룩. 자, 이렇게 해주면 얼마인가요? 95점 나오겠죠? 자, 여기서 최소값 얼마야? 55점이네요. 그래서 40점 나오겠네요. 자, 더블 클릭해서 뒤에다가 커서 두고 빼기. 자, 최소값 구하기 위해서 무슨 함수요? min 가로 열고 영어 숫자 범위 쭈루룩. 자, 이렇게 해주면 55가 될 거예요. 그래서 빼니까 40이더라. 자, 이렇게 해서 어떤 숫자 범위에서 가장 큰 값을 찾아주는 최대값을 찾아주는 max 함수와 숫자 범위에서 가장 작은 값, 즉 최소값을 찾아주는 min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